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이 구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는 소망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의 마지막 부분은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송영으로 마무리됩니다. 그 의미는 모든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송영은 주기도 전체의 메시지인 하나님 나라의 현실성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주기도는 본질적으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권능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기도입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즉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에 대한 단순한 막연한 기대를 품는 것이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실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송영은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다시 한번 압축하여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주기도에 나타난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다음과 같이 요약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제시합니다. 우리가 육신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말씀을 통해 바라볼 때 세상 나라의 절대 권력자인 아우구스투스 황제와 그의 업적에서 나오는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만들어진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과 꼭 닮은 영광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황제의 영광은 잔인함과 폭력 그리고 깊은 모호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영광, 즉 예수님의 영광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마구간에서 태어난 평강의 왕으로 인해 인간 제국이 상징하는 모든 것을 뒤집어 놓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으로 시작된 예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세상의 나라들과 충돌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러한 점은 예수님의 생애에서도 잘 드러났습니다. 요한복음의 마무리 부분에 들어가게 되면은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요한복음 18장 38절에 나오는 진리가 무엇이냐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요한복음 19장 10절에 등장하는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입니다.
이 두 가지의 질문을 통해 세상이 알고 있는 나라와 권세, 영광을 표현하는 언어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은 결국 자신도 그 진리를 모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정답을 알지 못하면서도 마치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해결할 수 없는 의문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권력을 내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무지와 권력이 서로 의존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세상에서 나라와 권세, 영광을 표현하는 언어의 전부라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말한 두 가지를 하나로 묶어보면 빌라도가 예수에게 한 말은 내 왕국을 지지하라, 그러지 않으면 너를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 속에는 자신들의 나라에는 진리가 없으며 누군가가 진리를 말하고 그 진리를 삶으로 실천한다면 세상은 그를 죽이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빌라도를 대하실 때 어떤 모습을 보이셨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대답하시면서 모든 권세가 위에서 온다는 사실을 조용히 일깨우셨고 진리이신 존재로서의 사명을 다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구원을 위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자신의 삶을 통해 실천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에게 진리와 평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권능, 영광을 완벽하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세상에 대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진리와 평화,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다시 정의하며 나타내야 합니다. 주기도는 우리에게 그 길을 안내해 줍니다. 우리가 주기도를 통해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신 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친밀감을 넘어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자유롭게 되는 출애굽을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친밀감의 표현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한 혁명을 통해 자유를 이루는 희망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주의할 것은 하나님으로 인한 혁명은 폭력이 결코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세상 속에서의 혁신적인 변화를 의미하며 일용할 양식의 풍부한 공급과 놀라운 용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둠의 세력과 맞서 싸워 악을 이기신 것도 주기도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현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세상의 나라와의 갈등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주기도의 송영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에 대해 우리는 무엇을 말해야겠습니까? 그 대답은 초대교회가 외쳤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즉 마라나타의 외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기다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같은 초대교회의 기다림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인이 떠났다가 돌아오는 이야기, 왕의 이야기, 그리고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에서 비롯됩니다. 예수님은 결국 돌아오셔서 자신이 없는 동안 종들이 한 일을 평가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세상 속에서 깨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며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께 있다는 소명은 그들이 읽어온 구약 성경의 약속과 일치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죄악된 백성을 포로 생활이라는 고난 속에 두셨지만 결국 돌아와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새로운 백성으로 삼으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 40장 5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라는 말씀은 주인이 돌아와 종들이 한 일을 확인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주인이 돌아와 종들이 한 일을 확인한다는 비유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귀에 쟁쟁하게 들렸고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며 그 성을 바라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누가복음 19장 42절에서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는 숨겨졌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호산나를 외치며 이사야 40장 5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라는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기뻐했지만 정작 예수님은 참된 평화를 모르는 사람들로 인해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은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 자주적인 나라가 되는 것을 평화로 추구하고 있었지만 로마가 원하는 평화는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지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로마는 주후 70년경에 예루살렘을 무력으로 점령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성이 앗수르에게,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게 점령당하고 파괴된 것처럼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재건한 예루살렘 성 역시 하나님 나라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면서도 새롭게 하기 위한 심판을 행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9장 42절에서 하신 말씀의 의미는 로마인들이 와서 너희를 멸망시킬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하나님의 방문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성으로 들어가 성전이 하나님의 방문에 대비하기 위해 성전을 정화하는 행동을 하셨습니다. 모든 나라와 권세, 영광을 지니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시는 것은 혈과 육을 가진 인간에게는 사실상 최악의 재앙입니다. 노아의 홍수 당시 혈과 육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으며 예루살렘 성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고 재건된 예루살렘 또한 로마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끔찍한 재앙 속에서도 노아와 그의 가족은 살아남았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결과를 만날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에 의해 이루어지는 생명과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강림은 처음에는 베들레헴에서 평화의 왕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제시한 평화의 길을 거부하고 대신 칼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대로 칼의 길은 오직 멸망이라는 하나의 결과만을 가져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태어날 때 천사들이 노래했던 메시지를 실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에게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이 원했던 단순한 하나님의 대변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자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며 시온에 돌아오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준비한 일은 단순히 손과 발을 씻는 것에 불과했지만 예수님은 혈과 육을 가진 사람들의 온몸을 깨끗이 하시고 새롭게 하셨으며 하나님의 강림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이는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모두 아버지의 것입니다라는 주기도의 소명이 지니고 있는 깊은 의미입니다. 따라서 혈과 육 속에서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던 세상 나라의 권세는 무너질 것이며 하나님 나라는 진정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주기도의 의미를 기억하며 기도할 때 가슴이 뜨거워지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이는 예수님으로 인해 거듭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강림, 즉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뜨거운 열정은 세상에서 겪는 다양한 일들로 인해 쉽게 사라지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모든 권세와 영광을 지닌 아버지께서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것은 언제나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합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을 품은 기다림이 됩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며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